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딸이 애완견 사온데 얽힌 얘기 한 대목을 이 방송에서 오늘 하고자 합니다. 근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한마디 할 게 생각이 났습니다. 그동안 이 방송이 한 20회 정도 나갔지 싶은데 많은 분은 아니지만 더러 이 방송을 보고 혹은 또 저한테 대한 신뢰나 애정이 있는 분들 중에서 후원금을 보내는 분이 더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명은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그분들한테 제가 고맙다 말씀을 공식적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그 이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분은 제가 또 개인적으로 고맙다 말을 또 드리겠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누군지 잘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방송을 듣는 그냥 객관적인 시청자 중에 어떤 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내가 개인적으로 연락할 길도 모르니까 이렇게 공식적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20년도 더 전인 것 같습니다. 한 20몇 년 전이지 싶어요. 제가 그 성내동에서 잠실 말고 앞에 강북의 성내동, 둔촌동, 성내동, 그 성내동에서 아파트에서 살 때 일입니다. 근데 그때 내 딸은 수원서 학교를 다니는데 수원에서 그 수원 장안문을 지나오다가 장안문, 그 장안문 삥 도는 길가에 어떤 아저씨가 강아지 애완견 새끼를 한 대여섯 마리를 요게 나눠 놓고 애완견을 팔고 있는 그 상황이었나 봐요. 그래서 내 딸이 그 지나오다가 애완견이 너무 귀여우니까 강아지 작은 거는 small is beautiful. 작은 거는 원래 이쁘잖아요. 큰 거는 징그럽고. 그러니까 작은 강아지들이 귀여우니까 내 딸이 지나가다가 눈여겨 본 거예요. 보다가 아마 평소에도 약간은 애완견에 관심이 있었나 봐요. 뭐 반려견 해가 뭐 집에서 키우면 이런 관심이 약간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개 주인한테 물었대요. 이 여러 마리 중에서 제일 그 귀엽게 생긴 강아지가 한 마리 있대요. 딱 개를 찍으면서 얘 좋은 개냐고 물었어요. 우리 딸이 찍은 개가 뭔가 하면 나중에 내가 알았는데 시추라는 개입니다. 시추, 시추. 그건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 중국 황실에서 옛날에 키웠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는데 개는 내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개의 주둥이가 이렇게 툭 튀어나와야 되는데 이래, 이래 개의 주둥이가 이거 주둥이가 팍 찌그러져 가지고 이거 아무것도 없이 밋밋해요. 푹 찌그러져 가지고. 그래서 너무 이상해요. 처음 볼 때는. 그래서 뭐 개가 이렇게 희한한 놈이 다 있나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그 개입니다. 시추, 시추. 그 개가 한 마리, 개가 제일 팔팔하게 귀여워 보였나 봐요. 그 내 딸이 개를 찍으면서 얘가 참 이쁘다, 귀엽다. 그러니까 주인이 이랬대요. 개는 명품이래, 명품. 명품이래요. 그래서 내 딸도 주워던 소리가 있으니까 개도 왜 족보가 있잖아요. 뭐 진돗개 이런 거 족보가 있잖아요. 개도. 그래서 그 생각이 났나 봐요. 그래서 그 개장사한테 명품이라면, 당시 아저씨 말대로 얘가 명품이라면 족보가 있겠군요. 이랬답니다. 내 딸이. 맞잖아요. 명품이라는 거 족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개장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는 명품인데 족보가 필요 없는 애라 했대요. <laughs> 나는 개장사가 이렇게 유식한 개장사를 나는 처음 들었어요. 나는 그 아저씨, 그 개장사를 만나면 내가 한 잔 사고 싶어요. 멋있다고. 다시 한번 이 개장사가 한 말. 얘는 명품이다. 족보가 있어요. 얘는 족보가 필요 없는 애다 그랬습니다. 아니, 명품이면 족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없으면 짝퉁 아니에요. 근데 필요 없대요. 이건 무슨, 딸이 놀래가, 아니, 명품이면 족보가 있어야 되는데 없다니, 필요 없다니, 그거 뭔 소리예요. 족보를 뭐 잃어버렸다든지 이러면 혹시 모르지만, 어? 필요 없다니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그 뜻이. 그렇게 반문했어요. 이 개장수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 대목에 밑줄을 두 줄 긋지 말고 석 줄 긋기 바랍니다.
얘는 족보가 필요 없는 아이입니다. 왜냐하면 얘 자체가 바로 족보입니다. 이랬대요. 다시 한번. 얘는 족보가 필요 없는 아이입니다. 왜냐하면 얘 자체가 바로 족보입니다. 그랬다고. 내 딸이 놀래가지고 거의 멘붕에 빠져가지고 그 말을 듣고 개를 샀습니다. 사왔어요. 얘 자체가 족보라고. 자, 이 대목에서 잠깐 멈추고 결론을 먼저 말해서 내가 늘 마음이 급하니까. 결론. 내가 이 시간 결론을. 얘 자체가 바로 족보. 당신 자신이 바로 족보여야 합니다. 뭐 일류 대학을 나오고 뭐 학위를 따 이런 또라이 같은 짓거리 하지 말고, 헛소리 좀 하지 말고, 그런 쓰잘데없는 또라이 짓 하지 말고, 그리고 뒤에 숨어가지고 개종자짓 하지 말고, 당신 자신이 족보여야 된다. 이 말, 당신 자신이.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말이 하고 싶은 거예요. 자, 내 딸은 그 말을 듣고 멘붕에 빠져가지고 그 강아지를 샀습니다. 한 푼도 깎지도 않고 달라는 대로 주고 사왔습니다. 얘 자체가 명품인데 얘 자체가 족보란 말 듣고 놀래가지고, 오히려 어떤 의미로는 그 개보다 개장수에 더 놀랬다고 할 수 있겠죠. 개를 데리고 그 개를 안고 집으로 왔습니다. 내가 퇴근해가 집에 오니까 내 딸 방에서 그 강아지하고 같이 나옵니다. 그전에는 없었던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어떤 개냐, 무슨 개냐? 그래 물었습니다. 샀대요. 사왔대요. 내가 화를 버리고, 야! 이놈의 새끼는 아파트에서 개를 키우면 어떡하냐? 이 싸가지 없는 개종자들이 이렇게 아파트에서 개를 키우는 거 아니야? 옆집에 다 불편을 주고 방해를, 시끄러운 소리, 개 짖는 소리 옆집에 들리고 하면, 응? 피아노 소리도 지금 공해가 돼서 못 치게 하는데, 피아노도, 응? 그 개종자나 치지 어떻게 피아노를 치냐고 지금. 응? 내가 어릴 때 시골에서 교회당 종소리가 새벽 4시 되면 예배당 종소리가 들렸다. 옆 동네에서. 우리는 시계가 없으니까 가난하니까 그 종소리 듣고 새벽 4시인 줄 알고 새벽 시장에 나가고 물건 팔러 가고 했다. 아름다웠다 그 소리가. 지금은 안 된다. 교회 종소리도 다 못 틀게 하지 않냐. 세상이 달라졌다. 근데 어디서 어떻게 아파트에서 개를 키우냐. 네 정신 나간 년 아니냐고 막 고함을 질렀어. 당장 이거는 남 주든지 도로 팔든지 내다 버리든지 해라고. 안 돼. 집에서 아파트에서 어떻게 개를 키우냐. 아파트에 개를 키우는 건 전부 개종자들이라고 막 고함을 질렀어. 딸이 놀래가 너무 흥분하니까 놀래가지고 강아지를 데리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 문을 딱 닫고 들어가 버렸어요. 다음날 아침에 출근하면서 내가 말했습니다. 야! 이 강아지 새끼 빨리 내다 버리든지 남 주든지 돈을 팔든지 해라 임마. 아파트에서 어떻게 개를 키우냐? 몰상식하게. 그러고 회사에 갔다가 저녁에 돌아오니까 개가 있어요. 하루 만에 안 내보내고 못 팔든지 뭐 하여튼 생각을 안 했는지 있어요. 불을 끓는 거예요. 그래, 걔 방문 앞에 가서 또 욕을 또 해요. 야, 너 이 새끼 애비 말을 뭐 코로 듣나 이 새끼야. 버리든지 누구 주든지 팔아도 해라. 그러고 내 방에 왔습니다. 다음 날 오후에 퇴근해 오니까 강아지가 있어요. 이제 열이 더 나서 큰 소리, 야, 이 새끼, 뭐, 어? 애비 말을 새끼 뭘로 듣냐고, 뭐, 어? 아파트에 개 키우는 개종자가 이거 말이 되냐, 마, 어? 내가 어떻게 그런 짓거리 하냐고, 임마. 학생을 가르치고 더러 방송에 나가서 뭐 유식한 척 하기도 하고 뭐 잘난 척도 하고 뭐 이래서 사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안 된다고. 꽈무지. 그러니까 내 딸이 방으로 들어가가지고 한 10분쯤 뒤에 백, 여행 갈 때 드는 백 있잖아, 백. 그 가방에 하나, 큰 가방 하나 들고 또 작은 가방 하나 들고 걔는 목줄 해가지고 딱 잡고 아무 말도 안 하고 나옵니다. 개를 데리고. 너 놀래가지고 어디 가냐 그랬습니다. 아빠가 개 때문에 그래 화를 내고 하니까 할 수 없다. 나는 얘를 못 버리겠다고. 불쌍해서 못 버리겠다고. 아빠, 그럼 제가 할 수 없이 개를 데리고 집을 나가겠습니다. 내 딸입니다, 내 딸. 와, 나는 내 딸의 그런 아주 강한 태도를 보고 놀래가지고 아파트에서 개를 키우는 거는 다 개종자를 생각했는데 내 딸이 저렇게 개 데리고 집을 나가겠다니까. 아빠를 팽개치고 나가겠다니까. 제가 멘붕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없이 내 딸한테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잠깐만 하고 애를 못 나가게 <laughs> 막았어요. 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요. 잠깐만 하루만 참으라고 애를 방에 넣어놓고 문을 닫고 나왔어요. 내 방에 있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딸의 그 강경함에 내가 이길 자신이 없어요. 딸이 나가버리면 나는 어떡합니까? 설령 개가 짖어서 옆집 사람한테 불편을 좀 주고 내가 사과할 때 하고 개종자, 나도 개종자로 편입되는 아니더라도 딸이 나간다니까. 하나밖에 없는 딸인데 할 수 없이 밤새껏 내가 잠이 안 해. 그걸 어떡하냐. 그런데 방법이 없어. 이 강경한 태도를, 이놈도 아직 애비를 닮아가지고 똥꼬집이 있어가지고 강해요, 애가. 막 딱딱 부러져, 나처럼 애가. 딸인데.
그래서 밤새껏 잠을 못 자고 생각해도 답이 없어. 하나밖에 없어. 내가 지는 수밖에 없어. 딸한테는 못 이기겠어. 딴 거라면 내가 목숨을 걸고 싸우겠는데, 죽기 살기로 싸우겠는데, 딸하고 뭐 죽기 살기 해가 될 일도 아니고, 할 수 없이 아파트에서 개를 키우는 인간은 다 개종자라 했는데 나도 개종자가 될 수밖에 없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 개를 내다 버리라, 남 줘라 소리를 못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나는 이혼을 하고 딸하고 아들하고 둘이 셋이서 넓은 아파트에 살았습니다. 셋이서 살았는데 개가 한 마리 왔으니까 이제 내 가족이 됐어요. 다 뭐 애들 학교 갔다 늦게 오고 나도 뭐 직장 일하러 갔다 늦게 오고 이러니까 어떨 때 내가 애들이 더 늦게 올 수도 있고, 그 내가 오면 뭐 나를 반기는 사람 마누라도 없으니까 반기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집이 썰렁, 절간보다 썰렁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랬는데 그날부터 내가 회사에 직장에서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면 나를 반기는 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laughs> 이 개가 문 앞에서 발자국 소리를 듣고 엘리베이터 올라오는 소리를 듣고 딱 기다리고 있는 거야. 뭘 딱 열고 막 나한테 발을 기대고 타고 올라오면 막 좋아하는 꼬리를 막 흔들고 하는 거야. 근데 안아달라, 안기고 싶다 이 말인 것 같아요. 얘가 하는 그 동작이 알겠어요, 내가. 근데 나도 나를 이렇게 마누라도 없이 아이들밖에 없는데 반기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개가 그렇게 반기니까 저도 감동, 감동. 그래서 개를 안아줍니다. 지금은 내가 자유복장을 하고 다니지만 그때는 정장을 하고 다녔습니다. 정장을. 저도 옷이 많아요. 정장을 하고 다녔는데 개를 안아주면 그 개가, 강아지가 내 안겨가지고 너무 반갑다고 오줌을 벌벌 싸요, 옷에다가. 오줌을. 나는 그 사이에 그동안에 뭐 여자고 사랑도 하고 연애도 하고 들어 해봤지만, 이별도 해봤지만 어떤 여자를 안아줘도 내 옷에 오줌을 벌벌 싸는 여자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얘는 좋아가지고 나한테 <laughs> 오줌을 벌벌 싸요. 그만큼 나를 좋아해요. 반갑다 그래요. 와, 그래서 야, 이거 정말로 이거는 내 딸이 개를 데리고 안 나간다 하더라도 내가 이제 어차피 개종자가 됐으니까, 아파트에 개를 키우는 개종자가 됐으니까 내가 못 버리겠어. 나도 이제 진심으로 불쌍해서 너무 좋았어. 그래서 내가 걔한테 걔 이름을 드디어 나도 마음을 열고 appellation, 명명하다 이름을 내가 지어줬습니다. 걔 이름을 내가 딱지라고 이름을 딱지. 그래서 걔 이름이 이제 그날, 그전에 이름이 없었어요. 아직까지. 섣불리를 못 지고 좋은 이름을 지으려고 딸도 망설이고 못 지은 내가 딱지라고 지어. 그래서 아이들이 좋다고 걔 이름이 딱지가 됐습니다. 딱지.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또 출근, 퇴근하면 어떨 때는 새벽 2시, 1시에 늦게 올 때가 있어요. 아이들은 아빠가 온 줄도 모르고 다 자고 있는데 얘만 새벽 2시까지 안 자고 나를 기다리고 있어요. 나는 여태까지 결혼해가 몇 년 살아보기도 하고 연애도 하고 뭐 동거 비슷한 거 해봤지만 새벽 2시까지 안 자고 기다리는 여자가 한 명도 없었어요. 다 쿨쿨 자던데 얘는 안 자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감동을 해가지고 걔한테 이렇게 약속했어요. 야, 네가 나한테 이렇게 나를 좋아하고 반기니까 내가 네한테 대해서 답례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국어 선생 출신이다. 국어 선생. 그래서 내가 너한테 국어를 좀 가르쳐 줄게. 우리말을. 말을 가르쳐 줄게. 너는 이제 멍멍이 아니고 말하는 개를 만들어 줄구만. 그래서 나중에 걔한테 개를 우리말을 1년 반을 내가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내가 얘한테 1년 반 말 가르치는 얘기도 언젠가는 동화책으로 나오지 싶습니다. 아직 임자를 못 만나서 못 팔아먹고 있는데 혹시 이 얘기 듣고 출판사에서 관심 있으면 나한테 전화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얘한테 1년 반 동안 우리말을 가르쳤습니다. 그 뒷얘기가 또 참 절찬입니다. 절찬. 자, 그까지 얘기할 시간은 없고 얘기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할 얘기는 아까 우리 딸이 수원 장안문에 있던 개장수 아저씨가 한 말입니다. 무슨 말이었습니까? 얘는 명품입니다. 족보가 있어요? 명품이라면 족보가 있다고 하던데 얘는 족보가 명품이지만 족보가 필요 없는 아이입니다. 왜요? 얘 자체가 바로 족보입니다. 이 개장수가 한 말입니다. 나는 이 방송을 듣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자신이 족보인 삶을 살면 좋겠다. 물론 제 자신도 내 자신이 족보이기를 바라고 그렇게 살려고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뒤에 뭐 쓸데없는 뭐 자격증 뭐 학위 아니, 그 지금 박사 학위 중에 문교부 장관 무슨 장관인가 이런 거 하는 새끼도 다 표절 시비에 걸린 개새끼들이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이런 쓰레기 공화국에 뭘 믿어요? 뭘, 어느 놈을 누굴 믿어요? 누구? 무슨 학위를 뭘 믿어요? 돈 주면 사는 거. 내 친구 중에 실력 좋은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있어요. 대학 다닐 때 어려워가지고 아르바이트를 했대요. 나는 그런 실력이 없으니까 그런 아르바이트는 못했어. 아주 험한 아르바이트는 했지만, 무슨 아르바이트? 박사 논문, 석사 논문 대필해 주는 게 했대요. 뭐, 그래서 놀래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5박 7석이에요, 5박 7석. 박사 논문 5편, 석사 논문 7개 해주었대요. 5박 7석이에요, 5박 7석. 내 친구예요, 내 친구. 대한민국의 박사, 석사 중에 5놈하고 7놈은 그건 가짜 아니요. 최하. 그놈밖에 없겠어요? 이 모르긴 하지만 대통령 후보 나온 새끼 중에 그 새끼도 박사 다 표절한 새끼 아니에요. 개새끼 아니에요. 내 모르긴 하지만 이 땅에 있는 박사 중에 한 80%, 90%는 다 거의 다 표절했거나 다 그 중에 또 몇 프로는 돈 주고 쓴 놈 개새끼들이에요. 개종자들이에요. 다. 이 정말로 이 개 돼지 공화국 아니에요, 이 나라가. 그래서 결론, 나는 수원 개장사 아저씨 말처럼, 그 아저씨 말씀처럼 얘는 명품입니다. 명품은 족보가 있다던데 족보가 있다. 족보가 얘는 필요 없어요. 왜요? 얘 자체가 바로 족보입니다. 하는 것처럼 여러분 자신이 바로 족보인 그런 멋있는 삶을 살기 바랍니다. 오늘 이 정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